이 교육부 장관이 얼마나 막중한 자리인지는 뭐 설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인사청문회 실시 과정에서 많은 아쉬움과 그리고 일방적인 어, 진행이 있어서 저희는 유감 표명을 하고자 합니다. 어, 이진숙 후보자에 대한 어, 지명은 언론에서 보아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사청문회에 필요한 어, 필수 자료들은 어, 삼 일 전 지난 금요일에서야 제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사 일 정도 되겠죠. 여당은 어, 인사청문회법 어, 제육 조 제이 항에는 임명동의안이 제출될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 청문회를 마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국회에 충분한 검토 시간을 주겠다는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어, 이진숙 후보에 대한 임명동의안이 국회에 도착하기도 전부터 청문회 날짜를 어, 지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일주일 전인 오늘 어, 인사청문 요청안 실시 계획을 처리하겠다고 저희에게 알려왔습니다. 저는 이러한 방식이 이재명 대통령과 여당이 수차례 강조했던 협치와 소통, 무엇보다도 제일 야당에 대한 배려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부 장관, 대한민국의 교육을 책임지는 막중한 자리이고 아이들의 미래를 설계하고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자리입니다. 이미 어, 많은 의혹들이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검토하지 않아도 너무 많은 언론에서 기사들이 나와서 지금 감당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아, 한 가지 반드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인사청문회 요청한 실시계획서 채택안, 이제 자료 제출 요구, 증인 참고 요구권에 앞서서 어, 이번 청문회의 중요성을 비루어 봤을 때 국회 증인감정법과 아, 그리고 인사청문회법에 따라 저희가 요청한 자료를 교육부와 그리고 관련 대학 그리고 관련 기관들은 반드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청문회법에 따라서 제십구 조에 따라 준용되는 국회 증인감정법에서는 우리 위원장님이 몇 번 말씀하셨죠. 개인정보보호법, 사생활보호 등의 이유로 자료 제출을 회피할 수 없다고 명시할 수 있고 아주 예외적인 국가기밀에 관한 사항만을 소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어, 본회의와 달리 청문회는 재적위원 삼분의 일 이상의 연서에 따라 그 위원회 이름으로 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교육부나 관련 대학, 관련 기관에서 저희들이 요청한 자료를 어, 이유 없이 국가기밀에 관한 사항이 아닐 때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출을 거부하면 모든 건에 대해서 저희 여섯 명의 의원으로 그 기관과 관계자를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심하시고 관련된 자료들을 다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